안녕 얘들아. 자, 395번 하도록 할게. 자, 그림과 같이 실수 t에 대해서 점 0, t에서 자, y절편 위에 0, t에서 3차 함수의 그래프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를 gt래. 접선의 개수를 gt래. 접선의 개수. T에 따라서 t가 요쪽이나 저쪽이냐에 따라서 접선의 개수가 달라지지, 그을 수 있는. 자, 접선의 개수 문제는 접점의 개수 문제야. 접점이 3개가 생기면 접선을 3개 그을 수 있다는 거야. 단지 이걸 지나는 것 뿐이지. 알겠지? 접선의 개수 문제는 접점의 개수 문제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세워보자고. Y는 얘 0, t라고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접점을 아무거나 a, fa라고 놓자고. 알겠지? 그러니까 y는 f' 먼저 구하자. F'x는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1. 그러면 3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11 x 마이너스 a, 그 다음 fa니까 a 세제곱 마이너스 6a제곱 플러스 11a 마이너스 6 됐지? <clears throat> 근데 얘가 뭘 지난다고? 0, t를 지난다고. 알겠지? 0, t를 지난다는 거지. 0, t. 자, 그러면 마이너스 3a 세제곱 마이너스 2a 세제곱 됐지? 마이너스 2a 세제곱. 그 다음에 자, 12a 제곱 6a 제곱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a 없어지고 마이너스 6은 t. 그럼 얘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나오면 교점의 A좌표 얘가 3개가 생겨야 된다고. 얘가 3개. 알겠지? 교점의 A좌표가 3개 생겨야 된다고. 자, 그러면 자, 미분을 쳐볼게. 마이너스 6a제곱 플러스 12a니까 그치? 마이너스 6a, a 마이너스 2니까 얘는 0이고 얘는 10, 얘는 2구나. 그럼 0일 때 값은 마이너스 6이고 2일 때 값은 자, 마이너스 16 플러스 4, 6, 24 마이너스 6. 24에서 21 빼면 2네.
그치? 그럼 A는 마이너스 6에서 2 사이. 아, T는. 그치? T는, 얘가 Y는 T니까. T는 마이너스 6하고 2 사이에서 교점에 잡히고 A가 나오고 그 접점이 3개 생기니까 접선의 개수가 3개라는 거야. 알겠지? 항상 접선의 개수는 접점의 개수 문제다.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면 정수의 개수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8개에서 등호가 하나도 없으니까 7개. 알겠지? 어렵지 않은 간단한 문제야. 자, 다음 문제 찾아올게.